자, 우리 구월 좋은 계절 왔지요. 이 새벽에 여러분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늦었는데 그전 시간에 그냥 일어나지죠. 그래서 조금 더 조절해야 됩니다. 조절하시고 한번 그렇게 하시고, 가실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반에 가기로 했어요? 이십 분에 가기로 했어요? 이십 분에? 그래, 조금 빨리 가십시오. 그래서 차는 이십 분에 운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장을 봅시다. 욥에 대해서 앞에 뭘 많이 써놔서 좀 그런데 대충 훑어보시고요. 욥은 어, 문학적인 표현이 탁월하다. 그래서 이제 삼 장부터는 거의 시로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로 표현한다는 게 참 굉장한 의미가 있고 함축성이 있고 표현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고의 문학적인 작품, 그런 시적인 표현을 했다. 그 중에서도 인생의 지혜, 특별히 어려움과 고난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사실은 내 어려움을 다 한번 써봐야 돼요. 그래서 의외로 많은 사람이 자기 어려움이 구구절절이 있어요. 시집 와서 육이오 때 인공 때 뭐 보릿고개 하며 시집살이 하며 막 다 자기 어려움을 늘어놓지요. 구박받은 거, 갈등 있던 거, 몸이 아픈 거, 뭐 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기 아픔을 토, 토, 토하기만 해도 좀 더 좋아요. 말 못하게 가지고 있다면 우울증 걸리고 돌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언어로 표현했다 하는 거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했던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어떤 사람이요, 영국에 살다가 살만한 집이죠. 애가 한국서 유학 간 데서 한국을 보냈어, 대학을. 한강변에 갔다가 웬 괴한이 쫓아오니까 도망치다가 물에 빠져갖고는 시체도 못 건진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딸이 그러고 하나밖에 없는 딸이 눈물로 지내는 거지. 근데 언제 만났더니 그 남편이 욥기 설교가 우리 집사람을 살렸어요 그러더래. 오가는 목사님이 몸이 많이 아프고 고난받은 거거든. 차원이 다릅니다. 안 아파본 사람하고 아픈 사람은, 자기 안에 큰 어려움이 있는 사람은 벌써 깊어요, 인생이요.
그래서 그분의 설교를 계속 들으면서 살아났다고 그래. 욥기는 진정 여러분의 아픔이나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의 문제에서 뭔가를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봅니다. 욥은 실제 인물인가? 에스겔 십사 절에 의인이 나오지요. 노아하고 욥하고 다니엘하고 실제 인물이다. 야고보서에서 나와요. 욥의 인내를 들었지, 결말을 보았지, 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일에서 오 절까지는 욥의 사람됨, 인품이 나오지요. 저는 이걸 한번 우리하고 비교해 보면 좋겠어요. 욥이라는 사람, 중동 사람이죠. 흠이 없고 정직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했다. 진실한 믿음의 사람, 순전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그럼 나는 어쩌냐? 특별히 가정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참 믿음이 존경스럽고 삶이 좋고 그러면 애들도 자연히 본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왜 더 잘못해야 되지? 내 영혼도 중요하고 내 가족의 복이 먼저 되는 거 있죠. 예. 자, 또 그는 부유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막 쭉 나오는데 우리나라 같으면 논이 몇 마지기 밭이 얼마 이렇게 나올 텐데 그쪽은 주로 목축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재산을 내는 겁니다. 예. 또 하나 욥의 특징은 자녀들, 자녀의 경건, 자녀의 신앙, 자녀를 위한 제사, 이런 쪽에 많은 관심을 가졌어요. 이 자녀를 잘 기르는 건 희망이 있는 일이죠. 그래서 자녀를 어떻게 하면 좋은 데 보내려고 그래. 그러나 근본은 자기가 주도권이 있고 핵심이 자기예요. 누구 맡긴다 해서 그건 속는 겁니다. 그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손을 놓지 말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같이 하나님께 나가고, 가족의 마음이 하나로 묶는 게 뭐라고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고 진리 아닙니까? 말씀으로, 기도로.
그렇게 말해도 사람들이 습관이 돼서 그냥 넘어가는 거야. 정말 중요해요. 가정에서 우리가 밤 여덟 시, 아홉 시 말하죠. 주보에 보면 안 올라온 가정이 많아. 저것들은 집에서 못하냐? 십 분만 시간 내도 될 텐데. 나 그 집 한번 가보고 싶어. 밤 여덟 시에. 새벽에 나온 사람들 자기 가정 중요시해야 돼요. 둘이만 살아도 둘이도 경건을 맞춰야 돼. 서로 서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냥 같이 앉아서 정 안 되면 같이 앉아서 성경만 보고 있어. 괜찮은 거예요. 특새를 나왔다고 뭐가 특별합니까? 삶이 중요하지. 혼자라도 하세요. 혼자라도. 혼자 한 분도 있더라고요. 일명 적어놔서. 그리고 이것은 하루 했다고 끝난 게 아니야. 밥은 날마다 먹으면서 매일 하세요. 매일 하세요. 모르겠어요. 수요일 밤이나 금요일 밤은 교회 나왔, 교회 나왔으니까 끝나고 가서 야 잠깐 모여라. 원래 은혜 받게 하는데 우리 기도라도 한번 하자. 그럴 수 있는 거지. 더 좋지. 애들은 커가지고 청년들 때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보면 청년들이 밤에는 잘 안 나와요. 뭐가 바빠서. 내가 그놈들 밤에 한번 집에 가보고 싶다니까 뭐든지 내가 확인해 보려고. 그럼 부모님들이 야 모여라. 밥만 먹을 때 모일 것이 아니라. 그래갖고 속 이야기를 하지. 하나님 이야기를 하지. 욥을 이야기하지. 괜찮아요. 뭐 교회 학교 선생님이 얼마나 시간이 있어서 뭐 학교 보내면 선생님이 그 한계가 다 있는 거야. 하나하나 내 자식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제발 적어놓으세요. 가정생활을 하겠다. 가족끼리 자녀와 십오 분만 내면 돼요. 식탁에 밥만 먹지 말고 그거 앉으시라고. 하나님과 자꾸 시간 보낸 것이 경건이고 은혜고 그게 고상해지는 길이에요. 자, 팔 절 이하 십이 절까지 천상회의가 있어요. 하늘의 회의가 있잖아요. 이게 열왕기상에도 나와요. 근데 거기 하나님이 계시고 천사도 오고 사탄도 왔다.
그러면서 욥을 자랑하는데 사탄이 욥을 고소하고 참소하지요. 여기서 우리가 사, 사탄에 대해서, 사탄은 뭐냐? 반대하는 자, 거스르는 자, 정죄하는 자, 참소하는 자. 뭐 계시록에도 나오지요. 용이고 뱀이고 악마고 막 나오는 거. 뭐 이런 게 있을까? 하늘나라에 있는 것을 잠깐 보이는 거죠. 감춰진 우리 삶에 반대하는 자, 넘어지게 하는 자, 적대하는 자, 믿음에, 믿음을 가질수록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깨어있지 않습니다. 적이 있으면 깨어있어야지. 기도해야지. 말씀 무장해야지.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고난만 당하면 그것도 비극이야. 자, 사탄이 왔다. 내 믿음을 흔들고 의심을 주고 갈등을 일으키고 의외로 많다. 기도하기 싫어지고 기도할 마음이 안 생기고 교만이 생기고 성경도 싫어지고 가까이 안 되지. 딱 보면 방해받는 겁니다. 방해받으니까 안 해버려. 그러니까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이기기 위해서는 더 겸손히 기도해야 돼. 말씀의 빛이 내 안에 우리 집에 있어야 돼. 진짜입니다. 계시록에도 분명히 나와야지. 예수님이 나타나면서 사탄이 파괴되고 떠나가고 뭐 이런 게 쭉쭉 나타나는 겁니다. 요한복음 사십사 장 마귀는 욕심의 근원, 미움의 근원, 거짓의 근원. 예. 자, 그래서 이제 욥의 신앙을 흔들어 보는 거죠. 네가 그래도 진실하냐, 순전하냐, 하나님을 진짜로 믿느냐. 그런 시험 여러분 없을까요? 내 믿음이 진실하냐, 너 어려워도 하나님께 기도할 거냐, 낙심하고 원망 안 할 거냐. 수없는 우리들이 그런 시험을 겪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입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차마 입은 말을 못하지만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의심, 갈등, 낙심, 반, 방해 엄청나지요. 자, 그런 것을 전혀 모른다. 그러나 욥기 일 장에 천상회의 하늘의 모습을 보여줬어. 천사가 온다면 은혜가 되고 도움되겠지만 사탄이 온다면 어떻게 돼? 늘 방해하겠지. 자, 하나님이 그 몸에는 손을 대지 마라. 그래서 십삼 절 이하 막 파괴가 일어나죠. 어떤 분은 이것을 지옥의 문이 열렸다 이렇게 표현한 분들. 그래서 막 그냥 득달같이 막, 막 연속적인 비극이 막 오죠. 엄청난 태풍이 몰아쳐서 막 다 막 무너지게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 어려움 당할 때 기초가 약하면 집이 무너지겠지요? 인생은 언제나 흔들리게 돼 있어요. 어려움도 오게 돼 있고요. 기초가 단단하면 그 견뎌내는 겁니다. 기초가 뭘까요? 정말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다면, 하나님을 진짜 모셨다면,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하나님에 대한 진실하고 순전한 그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셨다면 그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없는 사람은 금방 의심하고 금방 낙심하고 금방 원망하고. 이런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니 너희가 감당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고 또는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시험의 승리 오확신의 그거죠. 핵심은 내 안에 하나님이 진짜로 깊이 계시느냐, 순전한 믿음을 가졌느냐.
이십육 절, 이십 절 이하. 그 이제 뭐 다 뭐 자녀도 죽고 그 많은 자녀 뭐 재산 다 없어지고 막 다 문제가 옵니다. 벼락이 떨어지고 막 번개가 나오고 해서 욥의 모습을 봅시다. 옷을 찢고 머리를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했다. 이것은 비통과 회개, 그 어려움 당할 때 회개하고 엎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했다. 그리고 그의 고백이 중요하죠. 벌거벗은 채로 왔습니다. 애기가 뭘 실옷 하나 걸친 거 없지요? 못해서 빈, 빈 손으로 왔고 벌거숭이라서 돌아갈 때도 그대로 벌거벗은 채로 갑니다. 인생의 근본이 아닐까요? 그럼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신 거고 맡은 거고 누리고 살다가 다 반납하고 다시 간다. 내 것은 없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공술의 공수고 그러지요. 다 그런 말 합니다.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욥의 고백에서 그래, 십 원짜리 한 장 가져온 사람 없지요. 빈손으로 엄마한테 나왔어. 갈 때도 빈손으로 갈 거야. 문제는 하나님께로 안 가니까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께로 가지. 하나님께로 가는데 그렇게 낙심하고 발버둥 치고 억울하고 그럴 건 없지. 다시 근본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생명 주셨고 하나님이 건강도 재물도 가족도 다 주셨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경외하고 살다가 하나님께로 간다. 마지막 하나님께로 갈 때 그렇게 발버둥하고 그렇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 안에 하나님이 충분히 계시다면, 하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시다면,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고 신뢰했다면 믿음 변치 말고 이 믿음 가지고 주님 나라 주님 품 안에 가야 합니다. 주신 것 정도가 문제, 더 큰 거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언제나 내 안에 계셔야 되고 내 삶의 첫 번이 돼야 되고 내 인생의 기초가 돼야 되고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무슨 일이 있어도 좌절하거나 포기하거나 그러면 안 되지요. 예.
욥의 신앙, 진실하고 참된 신앙이죠. 그래서 입으로 죄를 짓거나 하나님 원망하지 않았다. 여러분 어때요? 조금 어려우면은 의심이 들고 하나님도 너무하네 그러고 잘못은 지가 해놓고 괜히 하나님도 원망하고 하나님이 뭘 안 도와줬냐 그러고 왜 나한테 이런 재난이 왔나 그러고 막 이렇게 의심하고 불평하고 그런 사람은 혹시 아닌가 다시 한번 돌이켜봐야 됩니다. 재벌이 하루아침에 거지가 돼요. 이제 이막에서는 거지 정도가 아니죠. 그래도 그러니까 또 사단이 시험해 갖고 완전히 병이 들고 엄청난 온병이 들고 막 피병 나고 막 너무 가려우니까 막 기와장으로 몸을 긋고 그러면 그 몸이 뭐가 되겠어요? 처참한 거지 막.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런데 여러분, 그런 고난 사람, 당한 사람이 나만 기겠어요? 고난의 문제를 욥기를 통해 다시 한번 봐야 돼요. 그런 사람이 그 어려움 중에서 진짜 하나님을 영혼 속에서 깊이 깊이 절규하고 찾아 헤매지. 자기 성찰이 일어나고 진짜 세상에 이제는 사람도 재물도 뭣도 가족도 아니야. 더 근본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어려움이 인생을 깊이 알 수 있어요. 요셉도 까닭없는 의로운 자가 고난받지 않아. 말이 쉽지 그 어떻게 참 상상하기 어려운 어려움을 당한 거예요. 믿음 좋은 다니엘도 그냥 넘어가지 않죠. 엄청난 모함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다윗의 그 절규를 보면 얼마나 다윗이 황망하고 다급하고 고통스럽고 쫓기고 막 그분들이 그런 때 뭐 됐습니까?
진짜 정신 차리죠. 진짜 하나님 찾지요. 차원이 다르다니까요. 편안할 때는 대충 찾아요. 어려울수록 진실하게 찾아요. 왜? 안 찾으면 살 수 없으니까. 그러면서 뭔가 결론이 좋아요. 욥기의 문제, 인생의 문제, 고난의 문제보다 더 큰 것, 하나님을 발견한 거예요. 경험한 거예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 경험을 체험을 하지 마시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말씀을 쭉 묵상하는데 말씀이 튀어나오더라. 그냥 크게 그렇게 튀어나온 거죠. 예. 자기 안에 그냥 그렇게 부딪힌 거지. 듣, 듣거나 보거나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하나님 만나는 게 그런 거지. 욥이 하나님 만나고, 그게 진짜예요, 여러분. 인생의 지혜 어디에 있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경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몸부림, 이런 욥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지혜와 생명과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죠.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게 하시고 눈을 열어 주시고 말씀을 열어 주옵소서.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고 성령의 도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경험하게 음성 듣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새벽 성도들 하나님을 찾아왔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성령이 임하고 말씀이 살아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성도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욥의 가정, 욥의 자녀, 욥처럼 신실한 신앙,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침의 예물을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하나님 향기롭게 받으시고 품어주시고 위로하시고 오늘의 필요한 만나와 은혜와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지혜로 인도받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